안녕하세요. 미카엘택시 미카엘입니다. 우선 우리 개인택시 사장님들 축하드립니다. 네, 미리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예, 당초 정부에서 예, 개인택시한테, 개인택시 사장님들한테는 오십만 원을 지급하고, 예, 그 다음에 예, 법인택시 기사들한테는 팔십만 원을 지급을 한다고 했었죠. 어, 그런데 바로 또 이제 그런 이제 개인택시 사장님들의 반발이 심해지자, 예, 국민의 힘에서, 예, 바로, 예, 또 우리 개인택시 사장님들한테 백만 원을 지급하는 내용을 결의를 하고, 예, 정부에, 예, 즉시 지급하라고, 예, 지금 강력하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바로요. 예, 국민의힘 코로나 피해본 개인택시 기사에게도 백만 원 지급해야 된다. 국민의힘 개인택시 소상공인에게 백만 원 즉시 지급하라. 네, 이렇게 기, 기사가 바로 또 나왔습니다. 예, 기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음, 국민의힘은, 예, 아이고, 국민의힘은, 예, 개인택시 기사 등, 예, 코로나십구로 위기에 빠진 소상공인에게 즉시 백만 원을 지급하라고 정부에 촉구했다. 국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야당 간사인 김성원 의원은 이날 보도자료에서 통해, 예, 코로나십구로 고통받는 소상공인 지원에 차별이 없도록 개인택시 등 매출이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감소한, 예, 경영위기 계층에 최소 백만 원이 지급되게 하라고 밝혔다고, 예, 예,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또 하나 또 보-, 이어서 볼게요. 아이고, 네, 개인택시, 예, 예, 개인택시 기사 역시 여기에 해당해, 예, 오십만 원을 받는다. 그러나 개인택시 기사를 비롯해, 예, 전세버스, 예, 비공영제 노선버스 기사 등 십칠만 이천 명은 민생지원자금 팔십만 원을 받는다. 애초 정부는 이 민생자금을, 예, 국민재난지원금 이십오만 원과 중복해 지급하지 않겠다는 입장이었으나 중복 지급을 막는 데 들어가는 행정비용이 너무 커서 이를 번복했다. 그러자 재난지원금의 희망 회복 지원 자금을 받아도, 예, 법인 택시 기사보다 지원받는 돈이 적, 적어지게 된 개인 택시 기사들이 반발했다. 예, 반발한 지 바로 또 하루 만에, 예, 이렇게 또, 예, 야당에서, 음, 또 우리 개인 택시 사장들에게 힘을 실어 주었습니다. 아, 뭐 조만간에, 예, 또 이렇게 말 나왔으니까 또 형평성이 어긋난다고 했으니까 우리나 이, 이, 이 정부는 이 형평성 이런 거 무지하게 따지는 나라죠. 예, 공정, 형평성, 어, 그 다음에, 예, 뭐 기울어, 기울어진 뭐 운동장 뭐 이런 거를 무지하게 강조하는, 예, 그런 우리 나라가 되어버렸으니까, 예, 그런 정부가 되어버렸죠.
예, 그래서 우리 개인택시 기사님들에게도 이제 백만 원이 지급이 되면 오히려, 어, 우리 이제 법인택시 기사들보다도 한 이십만 원이 좀 더 받게 되죠. 그 백만 원하고, 예, 백만 원 그 지원금과 그다음에 재난지원금 이십오만 원 합쳐서 백이십오만 원을 받게 되는 거죠. 예, 우리 그러니까 결국은 법인택시 기사는 예, 백오만 원, 예, 팔십만 원, 이십오만 원 합쳐서 어, 백오만 원을 받게 되는 거고, 우리 개인 택시 사장님들은 백만 원, 이십오만 원 합쳐서 네, 백이십오만 원을 받게 되는 거죠.
한 시입니다.
예, 미리 미리 감축드리옵니다. 네, 아, 다, 다행이죠. 예, 우리 택시 뭐 법인 택시, 개인 택시 갈라서지 않고, 예, 뭐 또, 또 이거 또 우리 또 우리 또 개인 택시 기사님들 또 백만 원 또 더 법인 택시들보다 또 이십만 원 더 받게 된다고 또 법인 택시 기사님들 또, 또 들고 일어나서 왜 또 이십만 원 우리 더 적게 받느냐 또 이러진 않겠죠, 설마. 이렇게 점점 점점 점 차이가 벌어지면 뭐 결국은 끝이 없는 거니까. 아, 이 나라 세, 자, 재정도 말이 아닐 텐데 <laughs> 어, 이 나라 살림이 없어요. 이제 이게 다 퍼주고 아마 이제 또 육 차 또 나오, 나오겠죠. 조, 조만간에. 추석 때 이것도 이제 표밭이 갈리니까 또 구정 때 또 나오겠죠. 물론 구정 때 또 나올 것 같고, 이 코로나가 언제 끝날지 모르겠습니다. 진짜 이 나라 살림도 거덜나고 우리 국민들 다 힘들어지고, 어, 우리 소상공인들이 다 잘 돼야, 아, 우리 또 개인, 아, 우리 개인 택시 사장님들, 우리 법인 택시 기사님들, 아, 모두 모두 또 잘 될 텐데 소상공인들이 안 되니까 저희들도 덩달아 다 안 되는 겁니다. 식당들이 잘 돼야 아, 손님들이 또 국민들이 또 술 한 잔도 마시고 집에 좀 늦게 갈 때 택시 타고 또 가고, 어, 그러면서 이제 서로 서로 이렇게 또 이게 융화, 융화가 되는 건데, 아, 또 지금 이 인 이상 또 집합 금지지 않습니까? 수도권은요. 어, 그래서 여섯 시 이후로는 또 식당들도 텅텅 비어 있습니다. 당연히 택시들도 텅텅 비어 있고 지금 이 시간에는 거리가 한산합니다. 아무도 없어요. 지금. 예, 새벽 한 시인데요. 거리에 아무도 없습니다. 아, 미칼 택시는 예, 여기서 이제 또 일을 또 접고 또 집에 들어가서 이제는 오전에 나오려고 합니다. 오늘도 또 제대로 못했습니다. <laughs> 예, 헛짓거리 하느라고 일도 못했지만 어쨌거나 저쨌거나 우리 개인 택시 사장님들 진심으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축드립니다. 이게 받게 되신 거. 음, 아, 이제 더 이상 뭐 또 시끄러워질 일은 없겠죠. 또 개인 택시, 법인 택시 나눠서, 어, 싸울 일도 없고, 어, 화합되고 다 같은 개인 택시니까요. 네. 예, 축하해드려야죠. 네. 예, 이상, 예, 미카엘 택시 미카엘이었고요. 네. 어, 우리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아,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대단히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를 힘이 나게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미카엘 택시 미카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